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은 어떻게 고침을 받았을까요? 알아봅시다. 첫째, 그녀는 허비했으나 아무 소득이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으며 수많은 의사에게 치료를 받았지만 병은 더 심해졌고 몸과 마음이 지쳐 절망한 상태였습니다. 당시 혈루증 환자는 부정하다고 여겨져 사회에서 격리되었습니다. 그녀가 겪은 고통은 더욱 컸습니다. 둘째, 주님의 옷자락을 간절히 만졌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이 몰려든 가운데에서도 그녀는 용기를 내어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고침 받으리라는 강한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옷자락은 치유와 능력을 상징하며 손을 대는 행위는 곧 예수님의 능력으로부터 회복과 구원을 받겠다는 믿음을 뜻합니다. 셋째, 주님은 병도 치유하시고 구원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말씀하시며 육신뿐 아니라 영혼까지 온전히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녀의 고난은 주님으로 인해 회복과 구원으로 바뀌었습니다.